반대편 다리를 이게 내전시켜 가지고 이쪽에 전환을 통해서 락을 겁니다. 상체는 상체 물게가 있기 때문에 상체하고 그 하체 사이에 골반은 이제 twisting 되는 자세가 되죠. 자, 그래서 어깨로 당기고 하나는 전환을 이용해서 압을 줍니다. 같은 방향으로 그 웨이브를 주다가 저항을 주세요. 얘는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같이 밀어서 부드럽게 리듬을 타다가 엇박자로 첨첨하게 전환과 주두를 이용해서 주두로 포커스를 좀 주고 전환으로 부드럽게 풀어주고. 자, 이번에는 이제 사자 다리를 만드는데, 사자 다리 만들 때 이게 빠져나갈 수 있으면 발목을 약간 고정시켜 주세요. 그 다음에 몸통은 계속 이렇게 롤링이 이루어져야 됩니다. 자, 롤링이 잘 안 되면 다시 락을 채워서 몸을 비틀어서 조그만 압에도 그 웨이브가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합니다. 자, 전환을 이용해서 옆구리 위에 복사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백선 있는 데까지 첨첨하게 하시고요. 치골에서 배꼽 있는 부위 넘어서 상복부까지 이렇게 이동하면서 압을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그 서혜부하고 이제 그 치골릉이 있는 부위에는 손끝을 약간 옆으로 대고 약간 찌르는 듯한 그 압으로 서혜부 안쪽에 골반 절을 갖다가 골반 강인데 그 절을 향해서 이렇게 압을 주세요. 가운데에서 ASIS 방향으로 촘촘하게 이동을 해서 손끝으로 치골릉 따라서 그 마사지를 합니다. 다시 또 복부 전체에 걸쳐서 전환과 주두를 이용하고 전환, 주두, against 길항을 하면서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치골릉 따라 서해인대, 이건 이제 손끝으로 circling을 하면서 다리를 이용해 가지고 저항과 협동 같이 그 운동이 일어나도록 합니다.